1번 양변에 일단 y를 소거하려면 일단 100을 곱해야 되죠. 100을 곱하면 2x고 여긴 3y고 여긴 10이 되겠죠. a에다 100을 곱해야 됩니다. 그럼 100a. 그 다음에 밑에 줄에다가는 2를 곱하면 얘가 x, 2x 더하기 y가 5가 되는데 우리는 x를 소거하는 게 아니고 b를 소거해야 되기 때문에, y를 소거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y 앞에를 맞추기 위해서 2를 곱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6을 곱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6을 곱하면 6x 3y는 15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100a에서 위에 줄에 100 곱한 것을 밑에 줄에 6 곱한 거를 이제 빼면 y가 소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5번이 정답. 그 다음에 해가 1 또는 1하고 2다. 그럼 x에다 1, y에다 2를 집어넣습니다. 밑에 줄에다 먼저 집어넣을게요. 이유는 여기는 문자가 두 개나 있어서 밑에를 먼저 대입하는 거야. x에다 1 대입하고 y에다 2를 집어넣었더니 이렇게. 따라서 마이너스 2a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래서 a는 플러스 2가 정답. 이제 a에다 2라고 쓰고 위에 줄에 다시 대입을 합니다. 1 집어넣으면 2 곱하기 1, 2고 마이너스 2b가 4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b가 2, b는 마이너스 1. 우리는 a 곱하기 b를 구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2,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게 뭐 a, b, c가 있으면 요렇게 갔다, 요렇게 갔다, 요렇게 갔다 세 개 중에서 골라서 편한 걸로 쓰는 거예요. 얘랑 얘랑 2x 빼기 y가 1 이렇게 한번 쓰고 얘가 넘어가면 x 더하기 y가 오른쪽 두 개는 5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럼 가감법이니까 더하면 3x, y는 없어지고 이렇게 해서 x는 2가 되겠죠. 그럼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y가 3이 돼야 되겠네요. 그래서 1번이 정답. 자, y를 소거하려고 한다. 그럼 y 앞에를 맞춰야 돼. 그럼 위에 줄에다가는 3을 곱해서 이렇게 15x 마이너스 6y는 9 이렇게 써야 되고 밑에 줄에는 2를 곱해야 되겠죠. 2를 곱하면 4x 플러스 6y는 10인데 y를 소거하기 위해서는 부호가 다르니까 덧셈을 해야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기역의 3배와 니은의 2배를 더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3번이 정답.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완전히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위에 줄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겠습니다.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4인데 완전히 똑같아야 된다고. 그럼 여기 같아야 되니까 a가 마이너스 5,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b가 마이너스 4. 그럼 a 곱하기 b는 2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두 자연수가 있다. 각 숫자의 합은 8이고 두 개를 더하면 8이고 뺀 거는 2이다. 그러면 가감법 할 때 더하면 2x가 10이니까 x는 5고 x에다 5를 주면 5 더하기 3이 8이니까 y가 3이 되겠죠. 5하고 3, 3번이 정답.
100원짜리 동전과 500원짜리 동전 합해서 25개가 있다. 금액이 8,500원이라면 100원짜리 동전과 500원짜리 동전 각각 몇 개인가? 그럼 100원짜리 동전을 X개, 500원짜리 Y개라고 하면 합치면 25개 이렇게 쓰는 거고, 두 번째 금액은 100원짜리가 X개고 그 다음에 500원짜리가 Y개인데 합치면 8,500원입니다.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럼 100으로 나눠버리면 X 더하기 5y가 85가 되겠네. 동그라미 두 개씩 뺄 거야. X 더하기 y는 25. 옆에 줄이랑 가감법을 하면 빼면 4y고 빼면 60. Y가 15죠. 그럼 x는 더하면 25가 되니까 x는 10이 되겠죠. 이렇게. 그럼 100원짜리가 10개고 500원짜리가 15개. 4번이 정답. 어느 주차장에 자전거, 자동차를 합하여 36대가 주차되어 있고 자전거와 자동차 바퀴수의 합이 114개라고 한다. 이때 주차되어 있는 자전거는 몇 대인가? 자전거가 X, 그 다음에 자동차를 Y라고 하면 X 더하기 Y는 36이고 자전거 바퀴는 2개래. 그럼 바퀴 숫자는 자전거는 2개씩, 자동차는 4개씩. 이렇게 얘가 114. 두 배를 해서 내려오면 72죠. 빼겠죠. 빼면 2y고 빼면 2고 42가 되겠네. Y는 21. 그럼 우린 자전거를 찾고 있으니까 x 값을 찾으면 15 더하기 36을 해야 되죠. 따라서 자전거는 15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6, k를 지나간다. 대입하는 거예요. y에다 k, x에다 6 집어넣으면 약분하면 2니까 8 더하기 4가 되겠죠. 그래서 k는 12가 정답. 그럼 10번. Y축의 방향 평행이동은 여기다 마이너스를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야. 그래서 y는 3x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여기 위에 있는 점들은 대입하면 참이 되는 걸 확인하는 거거든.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기역은 마이너스 6 빼기 2분의 1인데 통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12 빼기 2분의 1이라 마이너스 2분의 13. 답이 맞죠? 기역 동그라미. 다음 니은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2분의 1이죠. 아, 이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이 식에다 대입하는 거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6 빼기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7이니까 니은은 거짓. 그 다음에 디귿 마이너스 이거 다시 하겠습니다. 풀이를 다시 하겠습니다. 뒤죽박죽이네. 자, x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은 함수가 y는 3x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이제 기역부터 다시 대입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2 빼기 2분의 1이라 마이너스 2분의 13. 기역은 맞고 니은 다시 여기다 대입하는 거예요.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빼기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6 빼기 2분의 1이라 마이너스 2분의 7이죠. 다음에 디귿은 마이너스 6분의 1을 집어넣으면 이렇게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더하기 빼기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얘는 0이 아니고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디귿도 틀려있고 3 집어넣으면 끝으로 9 빼기 2분의 1, 9가 2분의 18이니까 빼기 2분의 1 하면 2분의 17. 그래서 기역하고 니을 2번이 정답. 함수가 되려면 x가 주어지면 y값이 무조건 하나라야 돼. 그럼 5보다 작은 소수는 2도 있고 3도 있죠. 따라서 얘는 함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5를 집어넣으면 300원짜리 5장 하면 1,500원 이렇게 답이 딱 한 개가 있으면 답이 이렇게 여러 개가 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12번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하면 여기다 플러스 b라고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얘랑 x축 위에서 만난다는 말은 x절편이 같다는 뜻이에요. 그럼 얘의 x절편을 찾으려면 y에다 0을 집어넣어서 x값을 찾겠죠. 양변에 2를 곱하면 이렇게, 따라서 x는 8. 그럼 x절편이 8이라는 말은 8,0을 지나간다는 얘기거든. 이제 8,0을 대입합니다. 8을 대입하면 이렇게 넘어가면 되니까 넘어가면 b는 16, 5번이 정답. 3,1이 여기에 이렇게 있고 3,1이 y축의 평행한 직선을 그럼 이렇게 그려야 되니까 이 세로선은 x가 3으로 일정합니다. 이렇게 답을 쓰는 거야. 그 y축에 평행한 게 이거. 이게 그 다음에 x축에 평행한 건 이렇게 써야죠. x축 평행은 y가 일정한 건데 y가 1로 평행합니다. 그래서 y가 1이 먼저 나와야 되고 x축 평행이 먼저니까 그 다음에 x는 3이 뒤에 나와야 되니까 답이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차 함수에서 0에서 5까지 증가할 때 x 증가량분의 y 증가를 기울기라고 하죠. 기울기가 5, y 값이 5에서 0으로 감소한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거고, 그럼 y는 마이너스 1x 플러스 b라고 써야 되는데 0,5를 지나간다고 했으니까 0 집어넣더니 b가 5가 되겠네. y절편이 5인 거죠. 정답은 이렇게 2번이 정답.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얘네들은 x절편, 얘는 교점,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 일단 x절편 먼저 찾아야 되니까 x절편 찾을 때는 이걸 정리하지 말고 어차피 y가 0일 때니까 0 집어넣으면 얘가 1이죠. 따라서 여기가 b가 1이 되는 거야. c도 마찬가지. Y가 0일 때 x값을 찾는 거니까 x가 8이 되겠죠. 여긴 8이야. 그럼 밑변은 8부터 1부터 8까지가 밑변이 7이 되죠. 높이는 꼭지점의 y좌표를 찾아야 되겠습니다. 아, 교점의 y좌표. 그럼 x 빼기 3y가 1이고 그 다음에 2x 더하기 y가 16인데 위에 줄에 두 배를 해서 내려오겠습니다. 두 배를 하면 마이너스 6y는 2. 빼야 없어지겠죠. 빼면 얘는 없어지고 얘는 플러스로 바뀌니까 7y고 여기는 14. Y가 2가 되겠네. 그럼 y에다 2 집어넣어서 x값을 찾으면 여기가 x는 7. 그래서 7,2가 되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y 값이 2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밑변이 7이고 높이가 2고 나누기 2분의 1, 얘가 높이가 y 값이니까 정답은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